아니, 어떻게 헬기로 특전사가 오냐? 어? 특전을. 네, 지금 특전사 왔어요. 특전사 헬기가 여덟 대 왔대, 여덟 대.
국회에요?
예. 지금 장갑차도 오고 있대, 장갑차. 예, 무장 군인들이 장갑차도 오고 있대요.
의원들은 다 들어갔나요?
예?
아니 근데
지금 모르겠어요. 여기
나서 이게 내란죄로 가는 거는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장갑차 들어오고 있고요. 이거 문제 심각합니다.
네.
아니 이게 독재자가, 이런 독재자가 어딨어 이게. 어? 국민들 상대로 해가지고.
뭐야?
윤석열은 퇴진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철폐하라!
비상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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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계엄.
비상계엄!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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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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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 비상계엄!